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IN TV 미주뉴스입니다. 우크라이나가 해상 및 에너지 시설에 대한 공격을 잠정 중단하기로 함에 따라 미국도 러시아에 대한 일부 제재를 완화하기로 했습니다. 전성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은 지난 이십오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해상 및 에너지 목표물에 대한 공격을 중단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러시아에 대한 일부 제재를 해제하는 데도 동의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흑해 안보 협상을 언제 어떻게 시작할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해당 소식을 전한 로이터 통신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러시아와 빠른 화해를 추진하고 있어 우크라이나와 유럽 국가들을 놀라게 하고 있다고 논평했습니다. 미국은 러시아의 오랜 요구였던 러시아 농업 및 비료 수출에 대한 국제 제재를 해제하는 데 도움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국은 합의 이행을 위해 미국을 따르겠다고 했지만 상대방이 이를 준수할지에 대해서는 회의적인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휴전 협정이 발효되기 위해 제재 완화가 필요하지 않으며 즉시 발효될 것으로 이해한다며 크렘린의 성명은 협상을 조작하려는 시도라고 비난했습니다. 세르게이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우리는 명확한 보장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러시아가 합의를 위반할 경우 트럼프 대통령에게 러시아에 대한 추가 제재를 가하고 우크라이나에 더 많은 무기를 제공하도록 요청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어 우리는 러시아를 믿지 않지만 건설적인 자세로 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뉴스맥스와의 인터뷰에서 러시아는 전쟁이 끝나기를 원하지만 시간을 끌고 있는 것일 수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합의는 지난주 트럼프 대통령과 젤렌스키, 푸틴 간의 개별 전화통화에 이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열린 회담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이십오일 우리는 많은 진전을 이루고 있지만 이들 사이에 엄청난 적대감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모여서 중재하고 있으며 나는 그것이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덧붙였습니다. WIN TV 뉴스 전성구입니다.
자신의 추방 절차를 막기 위해 정부 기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던 한인 영주권자 정 씨에 대한 추방이 일시 중단됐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자전쟁 반대 시위에 참석했다는 이유로 추방 위기에 놓였던 컬럼비아 대학교 한인 유학생 정모 씨에 대해 연방법원이 이십오일 추방 절차를 일시적으로 중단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뉴욕 남부 연방법원에 따르면 나오미 부크월드 판사는 정 씨를 추방하려는 연방정부의 조치를 일시 중지해달라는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또한 추가 명령이 있을 때까지 정 씨를 구금하거나 뉴욕 남부 연방법원 관할 지역 밖으로 이송하는 것을 금지한다고 명령했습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부크월드 판사는 정 씨가 지역사회에 위협을 가하거나 외교정책에 위험을 초래하고 테러 조직과 연계되었다는 증거는 기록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결정 이유를 밝혔습니다. 앞서 정 씨는 자신의 추방 절차를 막기 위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 정부 기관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소장에 따르면 컬럼비아대 삼 학년인 정 씨는 반전 시위에 참여한 이력으로 인해 연방 이민 세관 단속국 아이씨이의 감시를 받아왔으며 당국은 정 씨의 변호인에게 그의 영주권이 취소되었다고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마이크 왈츠 국가안보보좌관이 비공식 메신저를 사용해 전쟁 계획 기밀을 유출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전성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쟁 계획을 일반 메신저에서 논의하는 과정에서 언론인을 시그널 채팅방에 초대한 실수를 저지른 마이크 왈츠 국가안보보좌관이 퇴출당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 매체 폴리티코는 이십오일 왈츠에 대한 결정이 공식화되지는 않았지만 백악관 당국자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보도를 지켜보며 곧 최종 판단을 내릴 것으로 본다고 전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행정부의 고위 관리는 왈츠 보좌관에 대해 누가 채팅방에 있는지 확인하지 않은 것은 부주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에 대해 여전히 왈츠를 신임한다며 일단 급한 불 끄기에 나섰습니다. 미군이 예멘의 친이란 후티 반군을 공습하기 전에 외교 안보 라인이 전쟁 계획을 일반 메신저 공간에서 논의했는데 이 과정에서 애틀랜틱의 제프리 골든버그 편집장이 단체 채팅 참가자의 실수로 초청받았고 국가 기밀 정보가 외부로 유출되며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WIN TV 뉴스 전성구입니다.
아내가 자신과의 사진 찍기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아내의 머리를 돌로 내리치고 절벽으로 밀어버리려 한 남편이 체포됐습니다. 김승재 기자가 전합니다.
하와이에서 한 의사가 아내의 머리를 돌로 내려치고 절벽에서 밀어뜨리려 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하와이 당국에 따르면 마우이에서 마취과 의사로 일하는 사십육 세 게르하르트 코니히는 오아후에서 휴가를 보내던 중 아내 아리엘 코니히를 누우아누 팔리 전망대 인근 등산로에서 밀어 살해하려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팔리 전망대는 오아후 해변에서 천 피트 이상 높이의 절벽 위에 위치해 있으며 쿠울라우 절벽과 윈드워드 해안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하와이 뉴스 나우는 수사 관계자의 말을 인용해 코니히가 아내가 자신과 사진 찍어주기를 거부하자 격분했다고 전했습니다. 코니히는 아내를 반복적으로 때리고 돌로 머리를 가격했으며 두 개의 주사기로 찌르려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만 주사기에 약물이 들어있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코니는 사건이 발생한 밤 팔리 하이웨이 인근에서 짧은 도주 끝에 호놀룰루 경찰에 의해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이날 오전 그의 사진이 담긴 수배 전단을 배포하며 팔리 전방대에서 살인미수 혐의로 수배 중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중상을 입은 아리엘 코니히는 얼굴과 머리에 심각한 부상을 입고 병원으로 긴급 이송됐습니다. 씨비에스 계열사 케이지엠비는 코니히가 마취 전문 의료 그룹에서 근무했으며 현재 조사가 진행되는 동안 업무가 정지된 상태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는 독립계약자로서 마우이 지역 의료기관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여권을 지참하지 않은 조종사의 실수로 로스앤젤레스에서 중국으로 향하던 이백오십 명의 승객을 태운 비행기가 회항했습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중국 상하이로 향하던 유나이티드 항공 백구십팔 편이 조종사의 여권 문제로 인해 중간 기착지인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으로 회항했습니다. 유나이티드 항공은 성명을 통해 조종사가 여권을 지참하지 않아 항공기가 샌프란시스코로 착륙했다며 새로운 승무원과 교체해 승객들을 같은 날 저녁 상하이로 이동시켰다고 밝혔습니다. 승객들에게는 식사 쿠폰과 보상이 제공됐지만 구체적인 보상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한 승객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여섯 시간 이상 지연됐다며 완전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불만을 표출했습니다. 이 중국행 비행기에는 약 이백오십 명의 승객이 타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버이츠를 통해 배달된 주문에 대한 이만 달러의 수익을 지급받지 못한 한인업주가 있습니다. 전성구 기자가 전합니다.
배달앱이 식당 운영의 필수 요소가 된 시대에 일부 업주들이 정당한 대금을 받지 못하는 사례가 발생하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애틀랜타주 시애틀 북쪽 메리즈빌에서 아버지와 함께 일식당을 운영하는 한인업주 이모 씨는 우버이츠를 통해 배달된 육백여 건의 주문에 대한 약 이만 달러의 수익을 육 개월이 지나도록 지급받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지역 매체 키로 세븐에 따르면 이 씨의 식당은 지난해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우버이츠를 통해 육백이십삼 건의 배달 주문을 처리했으며 이를 통한 총 매출은 삼만 이천사백십일 달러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칠월 십육일 이후 우버이츠로부터 수수료를 제외한 약 이만 달러의 대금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씨는 이천이십 년부터 우버이츠와 거래를 해왔으며 그동안 대금 지급이 지연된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여러 차례 우버이츠 측에 문의했지만 담당자가 계속 바뀌며 같은 답변만 반복했다며 담당 부서에서 조사 중이라 기다리라는 말만 들었을 뿐 정확한 이유나 해결 방안에 대한 설명은 없었다고 답답함을 토로했습니다. WIN TV 뉴스 전성구입니다.
최근 테슬라 차량에 대한 테러가 발생하는 가운데 나치 스티커까지 등장해 테슬라 소유주들의 신고가 늘어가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테슬라 차량에 대한 테러가 최근 팔십 건 이상 발생하는 가운데 시카고 다운타운도 예외는 아닙니다. 노스센터에 거주하는 피터 카츠 소유의 테슬라 차량 뒤쪽 범퍼에는 어느 날 나치 스티커가 붙어 있었습니다. 나치 flag 스티커와 더불어 히틀러 스타일인 하일 앨런이란 스티커도 나란히 부착되어 있었습니다. Jewish인 그는 최근 연방정부의 감시 역할을 하는 정부 효율부의 일론 머스크의 기이한 행동에 대해 아무 관련 없는 무고한 시민들이 피해를 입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감시 카메라에는 한 남성이 차에다 스티커를 붙이는 장면이 잡혔으나 아직 이 사건과 관련 기소된 사람은 없다고 시카고 경찰은 밝혔습니다. 한편 노스센터 인근 지역에서도 테슬라 차량에 대한 혐오 심볼 스티커가 붙었다는 신고가 접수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씹는 껌에서 미세 플라스틱이 최대 삼천 개까지 검출되어 건강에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승재 기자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껌을 씹을 때 개당 수백에서 수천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침과 함께 섞여 섭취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 유씨엘에이의 샌제이 모한티 교수 연구팀은 이십육 일 샌디에이고에서 열린 미국 화학회 춘계 학술 대회에서 이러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천연 및 합성 고무를 사용한 껌을 씹을 때 미세 플라스틱이 방출되며 이는 건강에 잠재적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모한티 교수는 이번 연구가 사람들을 불안하게 만들려는 것은 아니다라며 과학자들은 미세 플라스틱의 안정성을 완전히 파악하지 못했지만 사람들이 일상적으로 플라스틱에 노출되고 있다는 사실은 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음식, 음료, 포장재, 플라스틱 생산 과정 등을 통해 인간이 매년 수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연구팀은 대중적으로 널리 소비되는 껌이 미세 플라스틱의 주요 공급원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대한 연구는 상대적으로 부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껌은 일반적으로 고무 베이스, 감미료, 향료 및 기타 성분으로 구성됩니다. 천연껌은 치클이나 나무 수액과 같은 식물성 폴리머를 사용하지만 일부 제품은 석유 기반 폴리머로 만든 합성 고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 껌 일 그램당 평균 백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방출되었으며 일부 제품에서는 최대 육백삼십칠 개까지 검출됐습니다. 이는 무게가 이 그램에서 육 그램인 껌 한 개당 최대 삼천 개의 미세 플라스틱이 포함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WIN TV 뉴스 김승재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채널 이십사 점 오 WIN TV Chicago. 윈티비는 공중파 채널 이십사 점 오를 통해 매일 이십사 시간 방송하는 미 중서부 최대 한인 방송국이며 시카고 한국일보도 함께 경영하는 종합 미디어 그룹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WIN TV 시카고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